안녕하세요. 바바쿡 올리브쌤입니다. 오늘은 우리 여러분이랑 같이 맛있는 과일청을 만들어 볼 건데요. 더운 여름날 시원하게 드시라고 오늘은 블루베리랑 레몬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과일청을 만들어 볼 예정이에요. 자, 첫 번째 우리 병부터 소독하는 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유리병을 준비했는데요. 유리병을 열탕 소독해서 쓰셨을 때 이제 미생물 번식에 가장, 어, 안전하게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유리병을 준비할 거예요. 유리병을 소독을 집에서 가정에서 해주셔야 되는데, 어, 냄비에 물을 반 정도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끓을 때 넣으시면 온도에 의해서 유리병이 깨져버려요. 그래서 끓기 전에 유리병을 뒤집어서 넣으시고요. 불을 켜서 얘가 팔팔팔 끓으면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만 끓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면은 얘가 안에 이제 수증기로 소독이 되겠죠? 그럼 얘를 뒤집어서 바짝 말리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레몬을 먼저 세척을 해볼 건데요. 레몬을 먼저 물에 씻지 않고요. 상표만 떼시고 소금을 이용해서 먼저 겉표면에 묻어있는 잔류 농약이라던가 표백제 등을 깨끗이 한번 닦아내 볼 거예요. 그래서 붉은 소금을 이용하셔서 바락바락 바락바락 계속 문질러 주세요. 그래서 어느 순간 얘가 소금이 노란색으로 이렇게 묻어나와서 노란색으로 변하는 순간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랑 이렇게 손가락을 이용해서 소금이 좀 굵어서 따가울 수는 있는데 그래도 깨끗하게 우리가 과일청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락바락바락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문지르시면 이제 겉면에 묻어있던 농약들이 이렇게 노란색 소금으로 변하면서 여기 소금 안에 이제 불순물들이 다 묻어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베이킹 소다를 이용해서 한 번 더 세척을 할 거예요. 그래서 베이킹 소다도 제가 같이 보내드릴 건데 장갑을 꼈더니 자, 이렇게 해서 겉면에 묻히신 다음에 얘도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꾹꾹꾹꾹꾹꾹 같이 문질러 주세요. 세게 세게 문지르신 다음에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문질러 주세요. 이게 손이 좀 많이 가죠. 아이들이랑 조금 큰 볼 이용하셔서 어, 같이 한번 레몬 세척해 보시면 또 요것도 재미있게 하실 수 있어요. 그런 다음에 이게 끝이 아니고요. 여기 이제 물이 끓고 있거든요. 그래서 끓는 물에 살짝, 어, 나물 데치듯이 한 이삼십 초만 앞뒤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남아있는 잔류농약, 표백제 등을 깨끗하게 세척을 하겠습니다. 저희가 껍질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깨끗하게 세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다 되면 얘를 가지고 차가운 물에 깨끗이 씻고서 물기 제거 후에 이제 과일청을 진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몬을 깨끗하게 세척이 됐는지를 보려면 처음에는 레몬에 이렇게 뽕뽕뽕뽕뽕뽕 작은 구멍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깨끗하게 세척된 레몬은 반질반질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처음이랑 비교해 보시면 느낌이 아주 달라지는 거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레몬을 먼저 잘라 볼게요. 그래서 레몬 끝부분은 이렇게 잘라내 주시고요. 뭐 요렇게 자르셔도 되고 요렇게 자르셔도 되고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하나를 미리 잘라놔 봤는데요. 껍질이랑 과육이랑 분리해서 이렇게 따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얘는 같이 썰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반 자르시고 반 자르시고 반 자르시고 그 다음에 네, 레몬을 보시면 씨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요. 씨를 이렇게 좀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씨에는 독성분이 있기도 하고 식감에도 영향을 미치니까 씨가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제거를 좀 잘 해주시고요. 안에 있는 심지도 살짝 잘라내 주시고요. 작게 작게 슬라이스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플라스틱 칼을, 칼이라도 충분히 다 자를 수는 있는데 과육이 묻어나오기 때문에, 과즙이 묻어나오기 때문에 미끄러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칼 사용할 때 그런 부분만 조금 주의해 주세요. 그래서 네, 어, 제가 이번에 준비한 거는 그냥 일반 설탕은 아니고요. 비정제 원당이라고 합니다. 원당은 사탕수수에서 즙을 내서 그 상태에서 건조를 시키게 되면 남아있는 결정체가 원당이고요. 이 원당을 이제 가공을 해서 마-, 크리스탈 상태로 만드는데 그거를 백설탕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가공 전에 비정제 원당을 사용을 할 건데 이 비정제 원당에 안에 제가 구연산을 조금 넣었어요. 이제 구연산을 넣는 이유는 오래도록 건강하게 보존되게 할 수 있게끔 유지되기도 하고 또 발색력이, 과일 발색력을 좋게 하기 위해서 구연산을 조금 넣어서 왔습니다. 그래서 구연산 넣고요. 여기에 이제 아까 준비하신 재료들을 넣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잘 섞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잘 섞어서 넣어주시기만 하면 되는데 이 안에다가 전체적으로 넣고요. 비정제 원당이 어, 입자가 되게 두꺼워요. 그런데 얘를 충분히 녹이지 않고 병에다 넣으시게 되시면, 어, 병에서는 잘 안 녹게 돼요. 그래서 삼투압 작용을 해서 여기 과즙의 과즙이랑 설탕, 원당이랑 만나서 삼투압이 잘 이루어진 후에 여기에 넣으셔야지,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녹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안에서 설탕을 충분히 녹여주시고 원당이랑 충분히 녹여주신 다음에 병 안에다가 꼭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볼을 조금 큰 걸 준비하셔서, 저는 오늘 조금 작네요. 볼을 조금 큰 거를 준비하셔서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잘 섞으시면, 네, 아직 저는 조금 원당이 덜 녹아서 서걱서걱 거리는 소리가 조금 나기는 하는데요. 이 상태에서 저는 좀 섞어볼게요. 그리고 별, 어, 열탕 소독한 병이 바짝 마르지 않았을 때 그 습에 의해서 곰팡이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꼭 말려주시고요. 안에다가 넣으시는데 한 구십 퍼센트만 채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이랑 하실 때는 큰 스텐볼 안에 원당이랑 과육이랑 다 잘라서 넣으신 다음에 장갑 끼시고 아이들 보고 손으로 주물주물 하라고 하셔도 돼요. 그러면 아이들이 엄청 재밌어 하니까 그렇게 해서 활용해 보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끝까지 채우시면 넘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요 정도 남겨놓으신 상태에서 뚜껑 닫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요렇게 해서 저는 한번 완성을 해봤고요. 여기에 이제 나름 우리가 핸드메이드 수제 과일청이니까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는요, 바로 지금 드실 수가 없고요. 요 상태에서 실온에서 이십사 시간, 너무 요새 날씨가 덥기 때문에 밖에 오래 두면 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실온에서 하루에서 이틀 정도만 놔주시고요. 냉, 꼭 냉장고에서 일주일 이상 숙성을 시켜주셔야 되는데 원당 자체가 무겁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충분히 녹여서 넣었지만 여기 안에서 원당이 가라앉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어, 설탕이 밑에만 있고 위에는 또 싱거운 맛이 느껴지실 수 있으니까 중간중간 흔들어 주세요. 그리고 잘 병입이 잘 마감이 되어 있다면 이렇게 살짝 뒤집어 놓으셔도 돼요. 그럼 얘가 혼합이 되면서 원당이 잘 섞여서 맛있는 과일청으로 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탄산수나 뭐 사이다, 시원한 물 이런 거 이용하셔가지고 더운 여름날 시원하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해서 과일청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요리로 만나겠습니다. 안녕!